아빠가 읽어주는 성경 말씀. 우리 아들 공군 22개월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우리 아들은 군에 입대한 것처럼 저는 말씀 사관학교에 입대한 마음으로 우리 아들과 함께 공군 21개월 동안의 기간을 아빠는 성경에 <clears throat> 구약 성경의 원어라 하는 히브리어와 신약 성경의 원어라 하는 헬라어를 우리 아들 제대할 때까지 이 단어를 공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들이 군생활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아빠도 히브리어 또 헬라어 알파벳과 또 여기에 관련된 말씀들, 단어들, 귀한 내용들, 지금 요즘 제가 믿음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데 피스티스입니다. 피스티스. 네, 이건 헬라어죠. 마찬가지로 이 아버지가 요 <clears throat> 피스티스의 이거 헬라어를 이렇게 글자를 쓴 겁니다. 이렇게 네, 직접 제 글씨로. 예, 늘 한글만 보다가 이렇게 원어를 본다는 게 좀 낯설기도 하고 그러나 또 설레기도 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깊이 있게 또 원뜻을 좀 알기를 원해서 더 깊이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더 알기를 원해서 이 원어를 시작했습니다. 자, 여러분도 우리 아들의 오늘 <clears throat> 군생활의 그 여정 속에 새롭게 9월 23일 우리 아들이 군에 들어간 지 5일째 되는 날 제대하기 626일이 남았습니다. 마지막 디데이 0이 되는 그날까지, 아들을 만나는 그날까지 이 아빠는 히브리어 헬라의 길을 걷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얘기했듯이 알베기 다레, 네, 바자헤테오, 카라멘누사, 아페차코레, 쉰신타 이렇게 한글로 우선 외우라 그랬죠. 앞에 알바카신, 네, 알바카신. 자, 마찬가지로 히브리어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어갑니다. 네, 헬라어는 반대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어가게 되겠죠. 자, 그래서 지난번 알렙, 베트, 기멜, 달렛, 네, 달렛, 헤, 그리고 바브, 자인, 헤트, 헤트, 테드, 뱀이죠. 그리고 요드, 네, 펼친 손. 자, 오늘은 카프입니다. 카프. 예, 카프. 지난번 제가 이렇게 구분손이라 그랬죠. 이렇게 구분손, 예, 구분손. 영상법으로 이 단어를 기억하면 아주 외워지고 잘 잊혀지질 않죠. 이제 구분손. 자, 구분손. 이거는 글자의 어미가 꼬리로 가게 되면은 이렇게 쭉 펼쳐진다고 얘기했죠. 구분손. 구분손. 이 기역자를 길게 꼬리가 내려집니다. 이게 펼쳐진 부분이라고 보죠. 예, 여기도 차대, 예, 차대. 예, 여기 낚싯바늘이라고 그랬죠. 이것도 이렇게 해서 쭉 Y자식으로 꼬리가 길어집니다. 그리고 페, 터진 입, 예, 이렇게 페, 열린 입이라 그랬죠. 열린 입, 열린 입, 말하다, 개방. 그래서 우리 이빨이고 입을 벌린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것도 그 문장 끝에 가면은 단어 끝자리에 이게 오게 되면은 이렇게 이게 쭉 펴진다고 보면 돼요. 다리가 쭉 펴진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펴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 요거 멤만, 멤, 예, 물이죠. 물, 이 물, 물. 요 멤만 이렇게 완전히 네모 반듯하게 입구자 있죠. 딱 막히는 그 글자로 됩니다. 예, 물, 예, 우리 우물을 생각하면 됩니다. 말씀, 예, 진리, 어떤 사역을 의미합니다. 자, 다시 한번. 알베기다레, 바자헤테오, 카라멘둔사, 아페차코레, 쉰신타. 이렇게 히브리 헬라 원어가 한글로 먼저 외우시고 또 실제 글자로 계속 읽고 쓰고 보고 듣는 그 입체적인 시간을 계속 투여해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카프 그대로 가겠습니다. 카프, 라메드, 멤, 눈, 사맥. 그래서 카, 라, 멤, 눈, 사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는 알렙, 베트, 기멜, 달렛, 헤에서 알베기, 달헤 이렇게 들어간 거고요. 두 번째 바브, 갈고리못, 자인, 무기, 망치 또는 도끼로 이렇게 기억하라 그랬죠. 이건 이제 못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헤트, 울타리, 허들 보면 울타리를 생각하면 되고요. 테드는 이 뱀, 머리에 몸통에 꼬리라고 했죠. 그리고 요드, 요드는 이게 점, 점 찍듯이 이렇게 붓끝이. 예. 자, 오늘은 이제 카프입니다. 카프.
카프, 구분손, 네, 구분손, 어떠한 변환을 의미합니다. 변환, 적용을 의미하고요. 자, 다시 한번 카프, 아주 쉽죠? 이렇게 쭉 이렇게 이어납니다. 카프, 구분손. 자, 이렇게 구분선 다시 한번. 예. 자, 라메드, 우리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고갯길을 꼬부랑 꼬부랑 이렇게 <laughs> 그 노래가 갑자기 생겼는데 이게 꼬불꼬불 막대기. 자, 라메드, 모세의 그 지팡이 막대기를 생각합니다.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또 의미한다고 보면 되고요. 네, 라메드. 자, 막대기는 뭔가 가르침, 뭔가 익힘, 뭔가를 가르치고 익히는 그런 내용의 글입니다. 라메드. 자, 라메드. 자, 라메드. 네. 자, 그 다음 멤입니다. 멤. 자, 물. 우물을 뜻하죠. 물이 흐르는 것 같죠. 이렇게. 우물을, 물. 말씀, 진리, 어떤 사역을 의미한다 그랬습니다. 자, 멤, 멤, 네, 멤. 미음 발음이고요. 물, 물이라는 뜻이고요. 말씀, 곧 진리, 사역을 의미하고요. 다음 물고기, 눈입니다. 자, 쭉, 쭉 내려와서 꺾듯이. 자, 쭉 내려와서 꺾듯이. 이것도 문자 끝에 오면 이렇게 쭉 이게 펴진다고 보면 됩니다. 쭉 눈, 물고기, 아래 것, 규정. 예, 뭔가 아래 것, 땅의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땅은 뭔가 질서, 규칙, 법칙, 헌법 이런 율법이 있지 않습니까? 뭔가 이제 규정을 의미합니다. 물고기, 땅의 것. 예수님께서 그 성전세를 낼 때 베드로에게 했나요? 그 제자에게 저기 가서 물고기를 잡아오라 했습니다. 그 안에 그 이세겔로 제가 알고 있는데 성전세, 두 사람의 성전세를 통행료를 내셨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자, 물고기. 자, 또 물고기 하면은 유명한 오병이어의 기적 있지 않습니까? 네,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시고 남았던 12광주리에 남았던 그 물고기. 자, 눈입니다. 눈. 아래 것, 뭔가 규정입니다. 사람은 이 먹는 거, 이 기적을 하나님을 그래서 메시아로 알지 않았습니까? 뭔가 먹는 것, 눈에 보이는 것, 그것을 아래 것을 의미합니다. 자, 사맥, 이 기둥, 우리 큰 기둥을 절단하면 이렇게 동그라미 나이테처럼 그 사맥을 생각합니다. 사맥, 사맥, 기둥. 기둥은 약속입니다. 그리고 측정, 되게 측우기 보면 우리 그 세종대왕 때 장영실이 만든 측우기에 보면 이렇게 그 우리 10,000원짜리 돈에도 있는 것 같은데, 네, 그 뭔가 측정, 예, 사맥, 기둥입니다. 기둥.
그래서 오늘은 히브리어, 그리고 내일은 대개 이제 번갈아 가서 제가 할 텐데요. 히브리어 알파벳, 우리 21개월을 가야 되니까 D-Day 626, 예, 626. 제대 날짜가 우리 아들이 626일 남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5일째 되는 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들이 전화 왔는데요. 아쉽게 제가 전화를 받지 못했습니다. <laughs> 다시 전화한다고 하니까요. 내일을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아들이 군 생활과 함께 이 아빠도 말씀사관학교에 입학해서 지금 열심히 기초적인 군사훈련을 우리 아들이 받듯 이 아빠도 언어의 가장 기초인 알파벳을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전체를 한번, 자, 알베기 다레, 알베기 다레, 바자에테오, 카라멘눈사, 아페차코레, 쉰신타. 예, 다시 한번 알베기 다레, 바자에테오, 카라멘눈사, 아페차코레, 쉰신타입니다. 그래서 앞자만 따서 알바카시, 알바 가서 쉬면 최고의 직장인 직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돈 받으면서 최저 시급을 받으면서 쉰다는 것은 쉬는 직업이면 그렇게 좋을 것 같지 않습니까? 알바 카신, 알바 가서 쉰다. <laughs> 우리 안식일을 생각하면 됩니다. 열심히 <clears throat> 안식의 의미, 쉬는 의미. 자, 그래서 알, 바, 카, 아인, 그리고 신신타 할 때 신, 그래서 알바카심입니다. 자, 알베기다레 다시 바자에테오, 카라멘눈사, 아페차코레, 쉰신타. 자, 다시 알렙, 네, 소, 배우다, 베트, 집이죠. 성전, 내 안에 있다라는 뜻이고요. 기멜, 낙타, 부자가 천국에 가기가 낙타가 이 바늘길을 통과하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얘기했던 것처럼 이 기멜, 낙타입니다. 성숙, 보답. 달렛, 달렛은 저번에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발랐던 유월절 사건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 달렛은 문, 구별, 종족이고요. 자, 해, 숨구멍, 우리 고인돌이 위에 트인, 위쪽이 트여서 뭔가 숨이 튀어지는 그런 의미, 호흡, 살아있어야 실존하는 거죠. 예, 숨구멍. 자, 반대, 이제 바부, 이건 못을 의미하죠. 갈고리 못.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못 박혔던 그 못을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무슨 연합, 예수님의 피 흘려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죄로 가로막혔던 우리가 담이 허물어지고 주님과 하나 되는 깨달음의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 내가 내 안에, 그가 내 안에 거하는 진리로 하나 되는 그런 사건이 이 바부 그런 의미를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자인은 이거 망치나 우리 무기를 쓰시죠. 도끼나 이런 거를 의미해서 무기, 갈등, 대립, 수행. 뭔가 무기를 들었다는 것을 상대하고 대립하고 갈등하고 싸우는, 그래서 뭔가 임무 수행을 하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헤트, 울타리. 네, 이게 울타리. 울타리는 뭔가 보호를 의미하죠. 생명이고. 그래서 저 울타리를 쳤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그 생명나무 실과를 먹을까봐 그 울타리를 줘서 또 불칼까지, 불칼이 그 주변을 이제 돌았다는 성경 창세기 말씀처럼 그 의미는 또 따로 있겠지만 일단은 그런 그 영상법으로 이게 글씨의 그런 성경의 의미들을 이렇게 일단은 대립해 봅니다. 울타리, 이게 우리 육상에서 허들 같죠? 울타리. 예, 울타리. 자, 테드, 이거 뱀, 머리, 몸통, 꼬리. 그래서 뱀, 지혜, 비밀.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는 말씀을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테드, 다 요드입니다. 요드. 요드는 펼친 손, 우리 손 위에 물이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손 위에, 손바닥 위에 요드. 자, 요드. 펼친 손, 뭔가 넘겨주다, 뭐가 하게 함. 예수님을 그 은전 20냥에 30냥에 팔았죠. 30냥에. 갑자기 생각이 아리까리한데, 네, 가룟 유다가 손을 펼친 그 넘겨주었지요. 예, 예수 그리스도를 넘겨주는 사건을 생각하시면서 요드, 요드. 자, 그리고 오늘 배웠던 카프, 굽은 손, 예, 변환, 뭔가 적용을 의미하죠. 그리고 라메드, 막대기, 우리 모세의 지팡이, 네, 그리고 그 법궤에 들어갔던 그 아론의 쌍난 지팡이, 지팡이를 의미합니다. 막대기, 뭔가 가르침, 뭔가를 익힘, 뭔가 배움을 익힌다라는 그 의미죠. 자, 그리고 멤, 물입니다. 물, 이렇게 물, 이렇게. 자, 멤, 말씀, 진리, 사역을 의미합니다. 멤. 자, 그리고 눈. 자, 물고기 얘기했죠. 오병이어와. 네, 그리고 예수님께서 통행세를 낼 때 그 물고기를 잡아서 거기서 그 금액이 있었는데 달란트는 아니고, 네, 아무튼 거기서 <clears throat> 동전 두 입으로 예수님과 제가 베드로로 알고 있는데 베드로가 그 성전세를 내는, 아니 통행세를 내는 그런 물고기. 자, 3의 기둥, 네, 나이테. 그리고 이 기둥 보면 우리 저기 생각나죠? 그 성전 기둥이 되어라. 우리 그 백향목의 그 기둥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큰 나무를 자르면 이렇게 동그랗게 되죠. 나이테. 그래서 기둥은 뭔가 약속, 측정, 뭔가를 측정하는 의미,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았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기서 믿어야 하는 동사로 πιστεύω, 믿음을 갖다, 신용하다, 맡기다, 믿다, 신뢰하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아빠가 열심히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빠와 함께 우리 아들의 공군 21개월 프로젝트 특집으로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 같이 이 긴 시간, 길고도 그 짧은 시간 할 수 있는데 우리 아들 이제 제대 626일을 남겨놓고 또 근무한 지 5일째 되는 날입니다. <laughs> 엊그저께 입대한 것 같은데 벌써 한 주가 지났습니다. 네, 또 우리 아들이 오늘 엄마하고는 통화가 됐고요. 아빠하고는 통화가 안 돼서 우리 아들이 좀 마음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뜸들인 밥이 더 맛있다고 아빠하고 통하지 못한 그 간절함이 아빠랑 다시 내일 주일날 또 통화할 때 더 기쁨이 넘치지 않을까 생각이 납니다. 자, 오늘은 히브리어 알파벳을 공부했습니다. 네, 헬라어는 또 내일 우리 아들 그 군대 6일째 되는 날 이제 헬라어 알파벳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한번 읽어는 봐야 되겠죠? 또 잊어버리면 그러니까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엡실론, 제타, 에타, 데타, 이오타, 카파. 예. 그리고 람다, 미, 뉴, 크시, 오미크론. 자, 피, 로, 시그마, 네, 시그마, 타우, 웸실론, 그리고 피, 네, 그 다음 키, 푸시, 예, 푸시, 그 다음 오메가. 그래서 성경은 알파와 오메가라고 하죠. 처음과 나중, 끝이라고 하잖아요. 이 그 헬라어 알파벳의 처음과 끝, 또 예수님께서 처음과 계시록에 보면 나중 되시는 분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알파와 오메가. 아무튼 신약은 헬라어가 원어입니다. 내일은 또 이 헬라어 알파벳을 집중적으로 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미리 여러분 이걸 따로 글씨를 써서 이렇게 메모지에 써서 손에 들고 주머니에 넣었다가 이렇게 잠시 뭐 어디 지하철 타거나 할 때 한번 알제람피피, 알베감테레, 제데이카, 라미니코, 피로시타이. 벌써 저도 이제 많이 하니까 피노키오라 그랬죠. 피키푸오. 이렇게 이게 계속 언어는 말로 하고 쓰고 또 이렇게 영상법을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이걸 빨리 외우게 될 겁니다. 그래야 단어도 알게 되고 문장도 알게 되고 이 글에 담긴 하나님의 그 뭔가 섭리, 뜻을 깊이 있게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알베 감테레 앞자를 따서 그래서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엡실론, 제, 데이, 데이캅, 제타, 에타, 데타, 이오타, 카파. 예, 그래요. 그다음 람미니크오, 자, 람다, 미, 니, 크시, 오미크론. 예. 그리고 피로, 시, 타, 입, 윕입니다. 피, 로, 시그마, 시그마, 타우, 웹실론. 자, 그리고 피, 키, 프, 오입니다. 예, 피, 키, 프, 오. 피노키오라고 제가 얘기하는데 피, 키, 프, 화살 같죠? 우리 엔젤, 예, 사랑의 큐피드 하늘에서 내리 쏘는, 예, 이런 식으로 영상법을 보면 좋겠습니다. 오메가, 자, 오메가. 자, 여기까지. 그래서 다시 한번 알제람피피. 자, 알, 제, 람, 피, 피. 자, 알파, 제타, 람다, 피, 피에서 앞자만 따서 알제람피피. 자, 알제람피피. 한글로 먼저 계속 입에 발리도록 외우고 이 글자를 이제 보면 됩니다. 알베 감테레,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엡실론, 제타, 에타, 데이, 데타, 이오타, 카파, 제데이카, 람다, 미, 람다, 미, 니, 크시, 오미크론, 라미, 니코, 그다음 피로, 시타입. 피로할 때는 이 타입이라는 이 성경 글자의 말씀을 드세요. <laughs> 자, 저는 성경을 볼 때 피로가 확 풀립니다. 그래서 피로 시타입, 예, 피로, 시그마, 타우, 웹실론. 이제 저도 이제 조금씩 보이려고 하는데 여러분은 이 아빠와 같이 아빠보다 더 머리가 좋고 젊으니까. 자, 피노키오, 피키푸오, 피키푸시 오메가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아들 제대하는 그날까지 또 아빠가 따로 이렇게 또 이렇게 단어로 또 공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하고 요 알파벳이 다 끝나는 그 순간 이제 직접 이제 단어도 이렇게 믿음, 이 단어를 신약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헬라어고요. 구약은 히브리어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짧게 하려고 그랬는데 벌써 20분이 넘었네요. <laughs> 예, 뭐든지 시작이 반입니다. 이것도 꾸준하게 이 아빠가 개근상을 고등학교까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그 개근상을 탔던 것처럼 우리 21개월 626일 날까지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매일 이렇게 히브리어 원어와 헬라어 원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깊은 말씀의 진리를 깨닫는 그 시간을 위한 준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사랑합니다.